서울시가 신속한 재개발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신속통합기획 사업에 성북구 하월곡동 일대도 후보지로 선정됐는데요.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가운데 사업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박선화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이어진 부동산 폭등과 주거난 가속화, 서울시는 해결 방안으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재개발 규제를 완화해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는 지난 2021년 말 21곳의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를 발표했습니다.
공공에서 후보지를 공모해서 선정한 거잖아요. 이제 후보지가 선정이 되면 정비계획을 수립하고 이제 주민 공람 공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절차를 행정 절차를 거친 다음에 정비구역 지정까지 가는.
대상지에는 성북구 하월곡동 70-1 일대도 포함됐습니다. 하월곡동은 지난 2022년 4월 정비계획 수립 용역을 실시했고 그해 8월에는 시구 합동회의를 통해 신속통합기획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는 이를 공유하는 주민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일단 여기가 그 신속통합기획 성북구에서는 첫 번째로 하는 곳이라서 주민분들이 관심이 많으신 데거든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좀 재개발 빨리 해달라 이런 내용이 주였거든요.
현재까지 하월곡동 70-1 일대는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행정 절차를 차질 없이 밟아가고 있는 상황. 사업이 진행될 경우 해당 부지에는 1,900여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이달부터 신속통합기획 가이드라인을 수립해 성북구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성북구는 4월부터 정비계획 입안 절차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